무좀은 왜 생기는 건가요?
네, 무좀은 어, 백선증이라고도 하고요.
네.
어, 보통 피부 사상균이라는 곰팡이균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어, 이러한 피부 사상균은 어, 각질을 분해해서 이런 영양분으로 삼아서 어, 이런 병변을 유발하기 때문에 어, 표피에, 표피나 모발, 손발톱 각질에 어, 주로 감염을 일으키고요.
네.
또 이러한 무좀들은 사람에서 사람으로 감염을 일으키기도 한답니다.
네.
곰팡이균이 결국 피부에 서식해서 각질을 일으키는 질환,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에서 사람으로 이제 감염 경로가 이루어지는데 주로 어떻게 감염이 되는지 말씀을 해주시죠.
네, 보통 헬스장이라든지 뭐 수영장 그리고 사우나와 같은 어, 대중시설에서 어, 대중시설의 바닥이라든지 젖은 수건에 어, 이런 무좀이 걸린 환자들이 어, 발에 무좀이 걸린 환자들의 발에 각질이라든지 그런
네.
네.
발톱에 어, 부스러기 같은 것들이 바닥에 떨어지게 되면 어, 그런 걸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보통 감염이 되고요.
음. 네.
보통 여름철 같은 경우에 또 사계절 중 여름철에 가장 호발하게 되는데 어, 이런 호발하게 되는 원인 자체는 보통 이런 아까 피부 사상균이
네.
네.
보통 여름, 고온 다습한 환경을 좋아하기 때문에 어, 이런 여름철에 보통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가족 중에 무좀이 있는 환자분들이 있으면 가족 간의 감염이 더 당연히 잘 일어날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런 생활, 환, 생활 같은 공간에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런 빈번한 무좀균의 접촉이 있을 거고요.
네.
따라서 이런 감염의 위험성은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혹 이런 무좀균에 취약한 유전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 또
네.
어.
있고요. 이런 분들은 어, 자식분들한테 이런 유전자가 유전이 되고 그렇게 됨으로써 이런 무좀균의 감염도 가족 간의 감염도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거로.
뭐 신체적 조건이라고 그럴까요? 뭐 그런 조건도 있나요, 혹시?
네, 무좀도 어, 감염병이기 때문에 이런 면역력과 상당히 관계가 있습니다.
네네.
어.
보통 면역력이 약한 이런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당뇨병과 같은 어, 면역, 어, 자, 뭐 만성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리고 임산부와 같이 어, 그런 분들도 이런 면역력이 떨어진 분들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런 어, 무좀이 잘 발생할 수 있고요.
네. 네.
어, 흔히 뭐 여름철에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운동하는 도중에 발을 다치거나 발톱을 다친 경우에 무좀이 발생하기도 하고 더 악화되기도 하는데요. 뭐 이러한 이유는 보통 어, 이런 외상에 의해서 피부 장, 어, 이런 균을 방어하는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서 어, 이런 어, 균들이 더 침수하기 쉬운 환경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네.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이힐이 이런 원인으로 손꼽힐 수도 있어요.
네.
어, 이런 하이힐 자체는 공간이 좁기 때문에 어, 이런 발가락들이 어, 이런 좁은 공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땀이 차기 쉬운 공-, 환경도 되고 또 혈액순환도 잘 안 될 테고, 그리고 어, 같이 신는 스타킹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땀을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더욱더 이런 무좀균이 번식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게 됩니다.
음. 네. 무좀이 근데 보통 발에만 생기는 걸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발 말고도 뭐 얼굴 이런 데도 생긴다면서요?
네.
네, 무좀은 각질이 있는 피부 어디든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어, 모발이라든지 어, 뭐 손, 발톱, 그리고 어, 표피 쪽에도 다 생길 수가 있고요.
네.
어, 빈발하는, 하지만 뭐 빈발하는 부위는 보통 발바닥이나 발톱, 어, 뭐 발가락 사이가 되겠고요.
네.
어, 또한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뭐 여름철만 되면 사타구니 쪽에 어, 가려움증을 호소하는 음, 분들이 꽤 있는데요. 이런 분들 중에 어, 많은 부분이 이런 무좀균 때문에 생기는 걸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음.
무좀을 의심할 만한 초기 증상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발바닥 같은 경우에는 어, 발바닥이 갈라지거나 하얀 각질이 일어나거나 또 소양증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뭐 축축한 환경에서는 진물이 나거나 뭐 냄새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손발톱 같은 경우에는 어, 표면이 뭐 거칠어진다든지 갈라진다든지 이런 증상이 먼저 나타나고요. 어, 뭐 점차적으로 가장자리부터 어, 색깔이 변하거나 두꺼워지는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런 손발톱 감염은 어, 진행이 천천히 일어나기 때문에 어, 초기에는 무좀인지 잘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어.
네, 네.
있습니다. 어, 무좀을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발바닥에서 발톱으로, 그리고 발톱에서 또 다른 발톱으로, 아니면
예. 아,
어.
뭐 몸으로도 이렇게 어, 번질 수도, 수가 있고요.
네.
네.
예.
전신적인 어, 상태가 안 좋은 경우에는 뭐 무좀균과 다른 이 차적인 어, 세균 감염까지 동반되어 심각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아, 심하네요.
네.
네.
또한 뭐 다른 사람에게 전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본인뿐만 아니라 같이 사는 가족이나 주변 분들을 위해서라도 어, 반드시 치료가 필요하고, 또한 이런 손발톱 무좀 같은 경우에는 아주 심해진 경우에는 완치가 되더라도 이런 손발톱 모양의 변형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
네.
어, 초기에 이런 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사람분들이 뭐 무좀이 조금 좋아졌다고 해서 무좀 치료를 중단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네. 네.
어, 뭐 그렇게 되면 수개월, 뭐 수주 내에 대부분 더 악화된다든지 다시 뭐 재발하는 경우가 뭐 대부분입니다. 어, 왜냐하면 이런 각질층이나 뭐 이런 손발톱에 이런 무좀균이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어, 따라서 뭐 이런 치료는 완전히 좋아질 때까지, 그리고 좋아지고 나서도 조금 더 하는 것이 이런 재발 방지를 위해서 좀 더 이상적인 어, 치료 방법이고요.
어. 네.
어, 뭐 이런 치료를 안 했을 때, 아니면 하다가 중단했을 때
네.
네.
이후에 나중에 다시 또 치료를 시작한다면 이런 치-, 뭐 치료적인 뭐 비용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시간적인
음.
시간적인 것도.
부분까지 어, 많이 더 소모가 되기 때문에 어, 뭐 이런 치료를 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음.
예전에 어르신들 좀 심한 분들은
네, 보통 식초 같은 경우에는 뭐 산의 일종이고요. 어, 이런 산 자체는 피부에 뭐 과도하게 자극을 줄 수도 있고, 어, 더 심한 경우에는 화학적 화상까지 입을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뭐 이러한 자극이나 화상에 의해서 뭐 이 차적인 세균 감염도 올 수도 있고, 뭐 더, 어, 안 좋은 상황까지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네네.
네.
주의를 해야 되고요. 그 외에도 이런 다른 민간요법이나 이런 것들은 아직 증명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병원에 와서 정확한 진단과 정확한 치료가 어, 필요합니다. 단기간에 뭐 치료를 한다든지 뭐 이런 방송, 뭐 광고 방송이 있는데, 어, 그렇게 뭐 일부 뭐 초기에 경한 경우에는 이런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뭐 대부분 무좀이 있으신 분들, 병원에 방문하신 분들을 보면 아주 오랫동안, 어, 진행이 되신 상태로 오기 때문에 이런, 어, 치료 자체가, 어, 간단하게 치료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예. 음, 그렇죠.
어, 크게 뭐 치료하는 방법은 뭐 먹는 약, 바르는 약, 뭐 레이저 치료 세 가지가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바르는 약을 어, 먼저 사용해 볼 수가 있고요.
네.
뭐 증상이 완화되지 않거나 아니면 상태가 심한 경우에는 초기부터 이런 먹는 약이 필요합니다.
어.
하지만 뭐 무좀은 며칠 만에 치료가 된다거나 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뭐 발바닥, 발바닥이나 보통 발바닥, 발가락 사이에 무좀이 많이 생기는데 이런 경우에도 최소한 한 달 정도 치료를 해야 되고 하루에 뭐 두 번 정도 매일 바르고
네.
음.
그리고 완치가 된 다음에도 일, 이 주 정도 더 치료하는 게 재발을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이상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뭐 중증 이상의 손발톱 치료는 어, 대부분 장기간의 약물 치료가 필요한데요.
네.
이런 약물 치료가 어, 어려운 경우, 뭐 임산부라든지 아니면 어, 뭐 위장관계 문제나 간 독성이 있는 경우에는 어, 이런 레이저 치료법이 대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레이저 치료 단독으로 해도 이런 무좀의 치료가 있다고 보고가 되고 있고요. 뭐 심한 경우에는 약물이라든 먹는 약, 바르는 약까지 병행해가지고
같이 병행해서.
네.
하면 어, 좀 더 효과적으로 치료가 되고 있습니다.
네.
병원에 오시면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가장 어, 많이 묻는 질문이 어, 무좀약 독, 어, 간에 안 좋다, 무좀약을 먹으면 피로하다 이런 얘기를
어.
음.
말씀, 많이 말씀하시는데요. 오히려 이런 먹는 약 같은 경우에는 뭐 구토라든지 설사, 뭐 이런 오심과 같은 위장관 증상이 가장 많고, 그다음에 피부 발진 같은 경우도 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그 외에 이제 간 기능의 부작용에 대해서 우려가 있으신데 실질적으로는 어, 이런 심각, 뭐 간 독성을 나타내는 경우는 오 퍼센트 미만이고요.
네.
네.
어, 이런 심각한 간 장애를 동반한 경우는 드물기 때문에 좀 더, 어, 안심하시고 치료를 받으셔도 되고요. 어, 간 질환이 있거나, 어, 간 독성이 있는 약물을 드시거나, 어, 그러신 분들은, 어, 치료 시작 전에 간 기능 검사를 해가지고 간 수치를 좀 확인해 보고요.
네. 아. 예.
치료를 하면 되고, 치료하는 도중에도 이런, 어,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피검사를 해서 모니터링을 하면 됩니다. 당뇨병은 말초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키기 때문에 뭐 경미한 상처에도 이런 이 차적인 합병증을 일으킬 수가 있고요.
네.
뭐 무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특히 당뇨가 조절되지 않는 뭐 심각한 당뇨병 환자에서는 어, 뭐 다리를 절단하는 뭐 이런 심각한 합병증까지 직접적이진 않더라도 어,
네. 어.
네.
네.
유발할 수 있는 뭐 요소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어, 이런 발 관리를 좀 더 신경 쓰시고 어, 무좀의 예방에 좀, 좀 더 철저하셔야 됩니다. 목욕이나 샤워 후에 발을 철저하게 말리는 게, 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네.
음.
어, 땀을 흡수하는, 어, 양, 면 제품의 양말을 꼭 사용하시고요. 이런 무좀이 있으신 분들은 양말도 자주 교체해 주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뭐 호텔이나 수영장, 이런 사우나와 같은 대중시설을 이용할 때는 될 수 있으면 맨발로 어, 이동을 하지 않는 게 좋고요.
어. 네.
어, 그리고 이제 뭐 구두라든지 작업화를 시-, 어, 꼭 신어야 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네.
네.
일을 하-, 해야 되니까요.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발을 좀 여러 켤레 준비해가지고, 어, 뭐 좀 교대로 신는 것이 좋습니다.
그쵸. 네.